학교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오는 삼십일 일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. 열악한 급식실 근무 여건과 저임금 문제 해결을 요구했습니다. 김대영 기자입니다.
경기도 한 초등학교에서 학부모들에게 보낸 가정통신문입니다. 조리 실무자를 구하지 못해 식단이 축소된다며 양해를 구하는 내용입니다. 열악한 근무 여건으로 사람을 구하지 못하는 겁니다. 급식실 직원 한 명이 맡는 점심은 공공기관은 오십 명 정도지만 학교는 그 두 배가 넘습니다. 조리 흄으로 폐암에 걸릴지 모른다는 불안감도 한몫을 차지합니다. 최근 전수조사 결과 전국에서 삼백삼십팔 명이 폐암 의심 진단을 받았습니다.
다들 고민을 하더라고요. 정말 이 일을 계속해야 되나라고 하면서 우리 정말 우리도 이러다 암 걸리는 거 아니야?
일 인당 배식 인원을 줄여줄 것 등을 요구하는 고공농성도 교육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.
교육청은 이렇게 비정규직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 내놓는 것조차도 이렇게 수년에 걸려서 협상을 해야 되고 또 이렇게 강도 높은 고공농성까지 해야 되는지.
저임금 체계도 손봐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 수당과 복리후생비 인상을 요구하며 오는 삼십일 일 사상 첫 새학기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.
사측의 답은 기본급 삼천 원, 일 년에 삼만 육천 원 올려주는 걸로 파업을 접으라고 강요했습니다.
파업 참가 규모는 전국적으로 이만 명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교육당국은 노조와 합의점을 찾고 있다며 학교 현장 피해 최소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. OBS 뉴스 김대영입니다.